Most days, Yuna cries and waits for me to come to her room for breakfast. But 안녕하세요. 헬로 엘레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ChatGPT를 활용한 영어 writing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2주 동안 거의 매일 영어 일기를 쓰고 있는데요. 정말 영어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처음에 글을 쓴 것과 2주 뒤에 글을 쓴 거를 제가 ChatGPT한테 얼마큼 개선이 됐는지를 물어봤는데 정말 많이 개선이 됐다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처음에는 문법 실수도 많았고 단순한 문장으로만 글을 쓰려고 했다면 나중에 갈수록 문법 실수는 훨씬 많이 줄어들었고 복잡한 문장을 쓰고 조금 더 디테일하고 문장 길이가 더 길어진 글을 쓸 수 있게 되었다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이렇게만 봐도 영어 실력이 2주 만에 정말 많이 좋아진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실행했던 ChatGPT를 활용한 writing 공부하는 방법을 5단계로 나눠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책과 볼펜, 그리고 전자기기, ChatGPT를 쓸 수 있는 전자기기면 다 됩니다. 뭐 태블릿, 핸드폰, 컴퓨터 다 됩니다. 그렇게 준비가 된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먼저 1단계, 오늘 일기 주제를 정하기입니다. 특별할 필요 없어요. 그냥 오늘 있었던 일, 느꼈던 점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글을 쓰는데 최대한 길고 구체적으로 쓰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보통 여기서 한 페이지 정도 분량을 꽉꽉 채우려고 하는데요. 꼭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두 줄 정도 써주셔도 되고 세 줄 정도 최대한 내가 쓸 수 있는 만큼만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하루 매일매일 글을 써주시면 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자면 오늘 아침에 핸드폰을 보지 않고 아침에 그냥 일어나서 바로 아침 루틴을 시작했어요. 제가 평소에는 아침 잠이 많아서 잠에서 덜 깨니까 핸드폰을 계속 보다가 한두 시간을 그냥 훌쩍 넘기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마음을 좀 먹고 <laughs> 핸드폰을 보지 않고 바로 눈 뜨자마자 일어나서 아침을 루틴을 시작을 하니까 많은 변화를 느꼈던 것 같아요. 아침에 우선 여유롭게 시작을 할 수가 있었고 10분 정도의 스트레칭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게 정말 좋더라고요. 나만의 시간이 주어지니까 이게 참 보상받는 것 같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 느꼈던 이거를 바탕으로 일기를 썼습니다. 제가 쓴 일기를 들려드릴게요. The title is A Small Win That Changed My Morning 입니다. This morning, I felt proud of myself for starting the day with a small win. The moment I opened my eyes, I didn't stay in bed or reach for my phone. Instead, I got up right away and began my morning.
Normally, I waste an hour or two scrolling through social media and petting Macho. But today felt different. I finally realized how much of my precious morning I've been losing to that habit. Once I was up, I tidied the kitchen, made breakfast for Yuna and myself, and fed Macho. I even had time for a quick 10-minute stretch, something I usually skip. With that extra hour, I was able to actually stick to my plans. Most days, Yuna cries and waits for me to come to her room for breakfast. But this morning, I got to wake her up instead. When she saw me, she gave me the sweetest grin, so happy to see me. It made me feel both happy and a little guilty, since moments like that don't happen often. I really want to hold on to this new habit. 이라는 글을 썼어요. 이거는 제가 지금 한 거는 완벽한 AI가 도와준 글이고요. 이거보다 훨씬 더 못 썼어요, 사실은. <laughs> 아무튼 이렇게 글을 쓰고 나서는 self proofreading을 해주셔야 합니다. 작은 실수라도 눈에 띄는 것들은 직접 줄여보는 거예요. 이게 은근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렇게 쓴 글을 ChatGPT한테 첨삭을 받아보세요. 문법과 그리고 어색한 표현들을 고쳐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면 그 버전을 그냥 보고 두지 마시고 쓴 일기에다가 빨간 펜으로 직접 고쳐쓰기를 하셔야 해요. 이렇게 해야 손에 남습니다. 글을 보시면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쓴 것들이 다 고친 거야. 그럼 이게 그러니까 ChatGPT가 1대1 과외 선생님인 거죠. 3단계는 여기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건데요. 제가 방금 쓴 이 글을 바탕으로 원어민식 일기 버전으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ChatGPT에게 원어민이 자연스럽게 쓰는 일기 형식으로 바꿔달라고 하세요. 그리고 그 버전이 나온 유용한 영어 표현들은 예시와 함께 정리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정말 꿀이에요. 평소에 잘 안 쓰던 영어 표현들 있잖아요. 이런 거를 쉽게 배울 수가 있고 바로 내 글에 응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내 걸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예쁜 원어민식의 일기 형식의 버전을 쫙 나와 있잖아요. 이거를 옆에다가 내가 열심히 쓴 글 옆에다가 필사를 천천히 해보시는 거예요. 천천히 글을 쓰시면서 머리에 익히고 배운 표현들은 포스트잇에다가 적어서 눈에 잘 보이는 곳에다가 붙여두시면 됩니다. 포스트잇에다가 이렇게 내가 오늘 배운 영어 표현 같은 것들 정리하고 거기에 쓴 예시 같은 것도 같이 정리를 쫙 해놨어요. 그리고 내가 썼던 글 위에다가 그냥 붙여놨습니다. 아, 이런 표현들을 여기서 이렇게 쓸 수 있구나를 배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야 기억에 오래 남아요.
바로 약점 분석과 보충 학습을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ChatGPT에게 제 글의 약점과 개선된 부분을 분석해 달라고 요청을 하세요. 예를 들어서 시제가 약하다 하면은 그 부분을 따로 보충 학습을 할 수가 있고, 새로 배운 표현들은 다음 일기에 써보는 거죠. 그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은 내 writing 실력이 정말 눈에 띄게 성장을 해요. 개선한 부분도 같이 분석해 달라는 걸 잊지 마세요. 공부라는 거는 자신감, 자존감을 갉아먹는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항상 모르는 것들이 투성이고 이걸 계속 실수하고 그거를 고쳐나고 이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내 자신 되게 쭈그레지는 순간들이 많이 와요. 현타가 많이 온단 말이에요. 그럴 때 아, 내가 여태 이렇게 한 게 의미가 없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꼭 그렇지가 않단 말이에요. 이런 노력을 통해서 내가 실력이 쌓이고 있는데 이거를 주눅이 들고 이러면 정말 안 좋단 말이에요. 영어는 기세거든요. 그래서 같이 개선한 부분을 분석해달라면은 아, 내가 그래도 어제보단 오늘 이게 늘었네? 어제는 이걸 몰랐는데 오늘은 이걸 알았어. 이런 배우는 성취가 있습니다. 이 맛에 계속 오랫동안 지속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writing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봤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하루에 20분에서 40분 정도 시간을 투자하셔서 영어 writing을 연습을 해보세요. 꾸준히 하면은 영어 표현력도 차곡차곡 쌓이고 글 쓰는 자신감도 얻으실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laughs>